네, 사무엘상 오늘 21장입니다. 사무엘상 21장 1절부터 9절까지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1절부터 9절입니다. 제가 먼저 한 절 읽겠습니다. 다윗이 놉에 가서 제사장 아히멜렉에게 이르니 아히멜렉이 떨며 다윗을 영접하여 그에게 이르되 어찌하여 네가 홀로 있고 함께하는 자가 아무도 없느냐 하니, 다윗이 제사장 아히멜렉에게 이르되 왕이 내게 이를 명령하고 이르기를 내가 나의 소년들을 이러이러한 곳으로 오라고 말하였나이다. 이제 당신의 수중에 무엇이 있나이까? 떡 5덩이나 무엇이나 있는 대로 내 손에 주소서 하니, 대답하여 이르되 보소서, 거룩한 떡은 있나니 그 소년들이 여자를 가까이만 하지 아니하였다면 주리라 하는지라. 다윗이 제사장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가 참으로 3일 동안이나 여자를 가까이 하지 아니하였으나이다. 내가 떠난 길이 보통 여행이라도 소년들의 그릇이 성결하겠거늘 하물며 오늘 그들의 그릇이 성결하지 아니하겠나이까 하매, 제사장이 그 거룩한 떡을 주었으니 거기는 진설병 곧 여호와 앞에서 물려낸 떡밖에 없었음이라. 이 떡은 더운 떡을 드리는 날에 물려낸 것이더라. 그날에 사울의 신하 한 사람이 여호와 앞에 머물러 있었는데 그는 도엑이라 이름하는 에돔 사람이요 사울의 목자장이었더라. 왕의 일이 급함으로 내가 내 칼과 무기를 가지지 못하였나이다. 함께 읽겠습니다. 제사장이 이르되 내가 엘라 골짜기에서 죽인 블레셋 사람 골리앗의 칼이 보자기에 싸여 에봇 뒤에 있으니 네가 그것을 가지려거든 가지라. 여기는 그것밖에 다른 것이 없느니라 하는지라. 다윗이 이르되 그 같은 것이 또 없나니 내게 주소서 하더라. 아멘. 네, 드디어 이제 도망자 다윗의 인생이 시작되었습니다. 그동안은 그래도 아무리 슬픔 가운데 있고 아픔 가운데 있기는 했지만 원수 곁에서 살고 있었기는 했지만 왕궁에서 있었죠. 그리고 왕궁에서 일을 했고 뭐 사는 곳은 혹시나 다른 곳이었다 할지라도 그래도 사람들과 함께 있었고, 어제 저희가 살펴보고 그리고 지난주 지지난주 계속 묵상하면서 보았듯이 요나단이라는 좋은 친구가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도 항상 곁에서 그 곁을 지켜주고 있었습니다. 드디어 도망자 다윗의 인생이 시작이 됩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에서 보는 것처럼 같이 한 자가 한 명도 없었어요.
이게 천부장이나 되는 사람이 보좌관 한 명도 없이 혼자서 도망가고 있다라는 게 얼마나 엄청난 일인지는 사실 저희가 조금만 생각을 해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이 정도 위치에 있는 사람은 옆에 항상 이제 부리는 부하들은 없더라도 항상 함께하는 보좌관들이라든지 그 시종을 들 수 있는, 또는 요나단 같은 경우에도 함께했던 무기를 드는 자, 뭐 이런 사람들이 분명히 함께 해야 하고, 먼 길을 떠나면 당연히 장수들이 호위무사로서 이제 함께 해야 될 텐데 뭐 아무도 없이 그냥 홀연단신으로 갑자기 놉 땅에 나타나게 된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 서러움, 어제 이제 저녁에 저희가 함께 좀 생각을 해보았던 우울함이나 서러움이나 그 마음 가운데 가득한 슬픔들이 가득한 상태에서, 그리고 몸도 완전히 지쳐서 기력이 쇠진한 상태에서 도망자 다윗은 이제 제사장 앞에 하나님께서 임재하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하시는 그곳에 도달하게 됩니다. 이어지는 이야기는 저희한테는 좀 익숙합니다. 그렇죠? 저희 설교 때 예수님을 통해서 이 부분을 예수님께서 인용하시면서 안식일에 대해서 설명하신 것에 대해서 저희가 좀 살펴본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이제 그때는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어떻게 인용하셨는지를 가지고 좀 살펴보았다면 오늘은 이 말씀 자체에 조금 집중을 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 당시에 놉이라는 곳에서 제사장 아히멜렉이 주님을 섬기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다윗이 도망을 하다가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아무도 없는 상태에서 아주 외롭고 지치고 힘든 가운데, 완전히 지쳐버린 가운데에 그 제사장을 만나러 갔습니다. 그랬더니 이 아히멜렉도 상황의 심각성을 알았어요. 지금 현재 이 다윗이 도망하게 된 경위 자체는 생각해 보시면 굉장히 비밀리에 진행이 됐습니다. 요나단과의 관계 속에서만 그 소식을 전해 들었고 그 다음에 다윗이 싹 빠져나온 거기 때문에 지금 그게 지금 공개적으로 뭔가 알려지거나 어떻게 보면 아직 사울의 귀에도 들어가지 않았다고 볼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아히멜렉도 상황은 몰라요. 근데 이 사울의 그 정부에서 내각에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감당하고 있는 사람이 혼자서 헐레벌떡 자기가 섬기고 있는 곳으로 뛰어왔다. 이거는 뭔가 심각한 문제라는 사실을 직감하게 만드는 거죠. 그래서 아히멜렉이 떨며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어쩔 줄을 몰라가지고 아주 떨면서 이게 지금 상황이 무슨 상황인 거지? 이렇게 하면서 이제 다윗한테 물어보게 됩니다. 그랬더니 다윗을 영접을 하고요. 그러면서 제일 처음 물어보는 게 이거죠. 어떻게 혼자 있습니까? 어떻게 혼자 있습니까? 밑에 함께하는 사람이 정말 많을 텐데 어째서 아무도 없습니까? 그랬더니 다윗이 아히멜렉한테 말합니다. 지금 왕이 내게 일을 명령하고 내가 너를 보내는 것과 내게 명령한 일은 아무것도 아무 사람에게도 알리지 말라 하시기로 쉽게 말해서 비밀 미션 중이다 이겁니다. 왕이 지금 나한테만 아주 비밀리에 뭔가 임무를 맡기셨는데 그렇기 때문에 혼자 이동하고 혼자 그 임무를 감당해야 하고 그리고 다른 사람들한테도 제가 무슨 임무 중에 있는지 말할 수 없습니다 라고 지금 어떻게 보면 지혜로운 거짓말이죠. 그 상황에서 그 상황을 모면하기 위해서 다윗도 이렇게 말을 하게 됩니다. 이 이야기가 나온 김에 그래도 하나만 말씀을 드리면 저희가 성경을 볼 때 사람들의, 특히 이런 다윗과 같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의 행동들이 진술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근데 그 진술들을 다 옳다고 판단하실 필요 없습니다. 이게 되게 중요합니다. 구약을 읽을 때 우리가 좀 많이 잘못 읽는 그 방식 중에 하나가 구약에서 의인이라고 판단된 사람의 행동에 대해서는 다 옳다고 판단하고 저희가 읽는 거예요. 근데 전혀 그러실 필요 없습니다. 이분들이 다 사람이거든요. <laughs> 그렇죠? 그리고 실제로 성경이 정죄하지 않고 있을 뿐이지 그렇다고 옳다고 말하지도 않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내러티브 속에서, 서사 속에서 발생하는 일에 대한 기록으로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다 이렇게 뭐 다윗도 이렇게 했으니까 뭐 이렇게 생각하실 필요 없고 그냥 아, 다윗은 그때 그렇게 했구나 그냥 그렇게 받아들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다윗이 얼마나 다급했겠어요, 그렇죠? 그래서 다급한 상황에서 이렇게 상황을 모면하려고 꾀를 내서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근데 일단 배가 너무 고팠어요. 그래서 당신의 수중에 무엇이 있나이까? 떡 5덩이나 무엇이나 있는 대로 저한테 좀 주십시오. 좀 너무 배가 고픕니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제사장이 보통 떡은 나한테 없고 거룩한 떡만 있습니다. 이렇게 그 거룩한 떡이 무엇이냐면 좀 뒤에 가면 나오지만 바로 성막 안에 항상 상치해두고 있는 거죠. 항상 비치해두고 있는 진설병 12개였습니다. 그래서 그것만 있습니다. 그래서 뒤따라오는 소년들이 혹시나 여자를 가까이 하지 않았다면, 그들이 정결규례에 크게 어긋나지만 않다면 제가 이것을 아직 먹지 않고 남겨두고 있으니까 드릴 수 있습니다 라고 아히멜렉이 이야기했습니다. 진설병에 대해서 잠깐만 설명을 하자면 지난 설교 때도 짧게 나눴었지만요. 그 성막에 이렇게 딱 들어가게 되면 항상 밝혀야 하는 하나님의 진리를 뜻하는 항상 밝히고 있어야 하는 꺼지지 않는 불이 있었고요. 촛대가 있었고, 그리고 반대편에는 그 촛대를 마주보고 있는 반대편에는 그 이스라엘 12지파를 뜻하는 12덩이의 떡이 항상 거기에 비치되어 있어야 했습니다.
제사장의 아주 중요한 일 중에 하나는 그 불과 그리고 안쪽에서 피어지는 향과 그리고 이 떡이 항상 그 위치에서 제 역할을 다 할 수 있도록 항상 이렇게 관리하는 것이 제사장의 아주 중요한 역할 중에 하나였습니다. 근데 이 진설병 같은 경우에는 안식일이 되면 한번 싹 갈아엎었어요. 그래서 깨끗하게 반죽을 해가지고 맛있게 쪄서 구워서 이렇게 12덩이를 만든 다음에 따끈따끈한 걸 안식일 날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12개를 올리고 그리고 일주일 동안 그 자리에서 그 자리를 지키고 있었던 진설병은 다시 수거를 해서 버리는 게 아니고 제사장과 그 관련된 레위지파 사람들이 함께 먹어서 없애게 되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것도 이제 그 거룩한 장소, 그 성소 안에서만 먹을 수가 있었죠. 그래서 제사장이 지금 마침 이걸 바꾸고 나서 다 소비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 얘기입니다. 그래서 마침 이걸 다 먹지 않고 있으니까 제가 좀 나눠드리겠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했던 겁니다. 그래서 그것을 실제로 다윗한테 주고 다윗이 먹고 기운을 차렸습니다. 근데 이야기는 계속됩니다. 7절 말씀은 살짝 삽입이 되어 있는데요. 이 말씀은 그래서 그냥 짚고만 넘어가겠습니다. 뒤에 이제 이 사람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는데 이때 아주 서스펜스가 하나 싹 들어오죠. 사울 편에 있는 도엑이라는 사람이 마침 거기서 이렇게 휴양처럼 하나님 앞에서 뭔가 이렇게 개인적인 사정이었는지 뭔지 그 자리를 지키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아마 지금 다윗이 그 상황 가운데 있는 것에 대해서 이제 복선을 하나 쫙 까는 거죠. 그래서 뒤에 이제 이 도엑이 어떻게 행동하는지에 대해서 저희는 보게 될 겁니다. 이제 8절과 9절에서는 다윗이 이제 배를 채우고 나자 아히멜렉에게 또 한 가지를 더 요청을 합니다. 제가 지금 너무 급하게 나오느라 싸울 무기가 없습니다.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좀 혹시나 뭐 칼이라든지 창이라든지 제가 어떻게 좀 쓸만한 것이 있겠습니까? 라고 물었더니 아히멜렉이 마침 골리앗의 칼이 여기에 보관돼 있습니다 라는 거예요. 그래서 다윗이 말합니다. 그것보다 더 나은 검은 없죠. 그거 주시면 제가 잘 쓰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여기에서 정말 골리앗의 검을 득하게 됩니다. 오늘 말씀은 여기서 끝납니다. 오늘 말씀을 좀 보면서 저희가 사실 질문이 하나 듭니다. 특히 첫 부분에서 그래요. 다윗이 도망자의 신분이 시작되었어요. 그리고 지금 죽게 생겼습니다. 그리고 배도 너무 고프고요. 심지어 지금 나중에 봤더니 무기도 없어요. 과연 하나님께서는 무엇을 하고 계셨는가? 라는 질문이 드는 거죠. 이때 하나님은 어떤 일을 하고 계셨는가? 하나님은 어디 계셨는가? 다윗이 이렇게 어려운 상황 가운데 있을 때 하나님께서는 놀랍게 다윗을 구원하실 수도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그게 하나님께서 이제까지 구약에서 많이 보여오셨던 모습이었어요. 그렇죠? 이스라엘 백성들을 생각해 보시면 이스라엘 백성들을 먼저 택하시고 자기 것으로 만드셨습니다. 자기 것으로 만드신 다음에 끝까지 사랑하셨는데 그 가장 먼저 보여주신 그 사랑의 방식이 바로 10가지 재앙, 그 모세와 아론을 보내시고 그 다음에 하나님의 마음과 뜻을 알리시고 10가지 재앙을 통하여서 애굽 땅에서부터 데리고 나오시는 거였어요. 구원을 하시는 거였죠. 놀라운 당신의 강한 손과 펴신 팔을 보인 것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 택한 백성들, 그리고 구원하기로 마음먹은 자들, 언약을 맺기로 결심한 자들에게 행하신 바였습니다. 근데 다윗은요, 한 명입니다. 그렇죠? 이스라엘은 그래도 다수잖아요. 다윗은 한 명이에요. 근데 지금 다윗이 나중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하나님께서 다윗과 함께 언약을 맺으시거든요. 그러니까 이 다윗과 이 다윗이라는 존재가 한 명이지만 얼마나 중요한 존재인지를 저희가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다윗의 자손이셨고, 그리고 그 유다 지파에서 나온 이 다윗이라는 왕이 이스라엘 전체를 세우게 됩니다. 통일왕국을 만들게 되고. 그러니까 다윗 한 사람의 역할이 어마어마했어요. 그런데 그런 것 치고는 이스라엘 백성들한테 엄청난 기적과 놀라운 일들을 통하여서 구원하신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크게 일하시지 않은 것 같다라는, 상황 속에 그냥 던져두시는 것 같다는 생각을 저희가 하게 됩니다. 과연 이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 하나님은 무엇을 하셨는가? 저희도 삶 가운데서 그런 것들을 많이 생각을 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성경 이야기를 읽으면 이게 동떨어지는 이야기처럼 느껴지는 이유 중에 하나가 그거거든요. 그렇죠? 읽다 보면은 이 사람들은 참 좋았겠어요. 그죠? <laughs> 성경에서 읽는 이 인물들은 진짜 좋았을 것 같아요. 야, 진짜 하나님이랑 같이 동행하고 하나님과 대화도 나누고 조금 이렇게 벗어날 것 같으면 선지자가 와가지고 옆에서 툭툭 쳐주고, 이게 뭔가 저희들도 그런 어떤 갈망함들이 생기게 됩니다. 나에게는 어찌하여 하나님께서 이렇게 나타나시지 않는가. 근데 그렇게 살아가다 보니까 주변에서는 이제 또 많은 간증들도 저희가 듣게 되죠. 하나님께서 이렇게 나타나셨고 저렇게 나의 삶 가운데서 드러나셨습니다. 놀랍게 구원하셨습니다라는 간증들이 생깁니다. 그리고 우리 자신의 삶 가운데에서도 그런 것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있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어느덧 이제 희미해져 가고, 이제 그런 저희가 하나님의 강한 손길을 아주 크게 원하면서, 그리고 성경에 있는 인물들을 보면서도 하나님께서 내 삶 가운데서는 도대체 무슨 일을 하고 계신 거지? 라는 질문들을 하게 될 때가 있는 거죠.
근데 오늘 다윗을 통해서 저희는 하나님께서 이 상황 가운데에서도 일하고 계시다라는 것을 저희가 보게 됩니다. 오늘 특별히 좀 주목을 하게 되는 것은 크게는 두 가지인데요. 첫 번째는 진설병을 통하여서고요. 두 번째는 골리앗의 검을 통하여서입니다. 진설병이 저희들한테 주는 의미가 있었습니다. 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는 의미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거기에서 비추어 보았을 때 저희도 그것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다윗의 삶 가운데에서 어떻게 이 어려운 상황 속에서 역사하셨는지를 보고 좀 배우게 됩니다. 진설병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의미하는 것이었고, 하나님께서 그 떡을 만들므로써, 실제 먹을 수 있는 떡으로 그것을 만들므로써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 12지파를 끊임없이 부족함 없이 채우시고 먹이신다라는 것을 의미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특별한 은혜를 통하여서 일상 가운데에서 주어질 수 있는 온전한 은혜가 지속적으로 부어질 수 있도록 해주신 것이었죠. 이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충분히 느끼고 있는 거였습니다. 왜냐하면 하늘에서 막 메추라기 떨어지고 그리고 만나 떨어지고 그래서 땅에 가서 주우면 되거든요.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일을 날마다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 진설병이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서 그렇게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먹이시고 일상 가운데에서 채우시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는, 눈으로 보여주는 장치였던 겁니다. 저희들은 저희들이 받고 있는 것들이 다시 설명을 드릴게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진설병을 자신의 들이 섬기고 있는 하나님의 그 성막 안에서 가지고 있음으로 인해서 그들이 발견할 수 있는 게 있었습니다. 뭐냐면 항상 내 눈앞에 있는 그 진설병이 평범한 진설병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특별하게 허락하여 주신 것인데 항상 내 눈앞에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저희들은 사람으로서 이 땅 가운데서 살아가면서 그냥 육신에 관련된 것들만 생각하면서 살기가 쉽습니다. 진설병은 그냥 떡이고 그냥 그거는 내가 먹을 수 있는, 내가 그냥 금방 오븐에서 만들어낼 수 있는 떡 중에 하나입니다. 특별할 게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항상 어떤 정말로 저희가 생각했을 때의 별 차원의 어떤 방법들을 통하여서만 하나님께서 역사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초자연적인 능력이 우리의 삶 가운데 임하는 것을 기대하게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이 땅 가운데서 육신을 입고 살아가는 매일의 일상 속에서 당신의 초자연적이고 신적인 그 능력과 지혜와 그 놀라운 은혜와 사랑과 그 모든 것들을 사실은 항상 곁에 두고자 하셨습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그 영원에 속하신 하나님께서 시간과 공간의 제약을 받고 있는 우리들의 삶 가운데로 지속적으로 뚫고 들어오시는 겁니다. 지속적으로 뚫고 들어오셔서 우리의 삶을 계속해서 인도하신다라는 사실을 이스라엘 백성들한테 기억하기를 원하셨습니다. 지금 눈앞에 펼쳐져 있는 것은 광야밖에 없고 눈을 뜨고 일어나서 보이는 것은 옆에 있는 사람밖에 없지만, 그리고 내 눈앞에 보이는 저 진설병은 그냥 내가 오븐에서 갓 꺼낸 떡과 그리 다르지 않겠지만 특별한 목적을 가지고 세워둔 그 진설병이 하나님께서 이 백성 전체를 먹이신다라는 것을 보여줌으로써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항상 기억하게 하신 거죠. 그렇지, 오늘도 내가 지금 이 땅 가운데에서 자가 발전을 하고 있는 게 아니라, 이 안에서 어떻게 혼자서 이렇게 돌려가지고 자가 발전을 하고 있는 게 아니라 외부로부터 오는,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나의 삶을 침투하고 오늘도 뚫고 들어오는 그 은혜로 말미암아 살고 있는 거지라는 사실을 깨닫게 해주셨던 겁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이 진설병이 정말로 그냥 단순하게 거기에 비치된 전시물이 아니라 정말로 다윗의 육신을 먹여 살리는 역할을 했다는 데에 큰 의미가 있는 겁니다. 정말로 하나님께서 그 은혜로 성막 가운데에 계속해서 보여주시기 위해서 두셨던 그 진설병이 다윗에게 전달되어 그 은혜를 받아서 실제로 먹고 살게 된 것을 저희가 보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단지 상징으로 머물지 않고 그것이 정말로 다윗의 생명을 살린 것을 오늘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것이 저는 오늘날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수많은 은혜를 받기 위해서, 받을 수 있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여러 방편들에 모두 다 해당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특별히 우리가 말씀을 생각할 수 있겠죠. 그러니까 일상 가운데서 읽는 말씀이, 일상 가운데서 묵상하는 말씀이 단순히 내가 어떻게 하면 이 말씀을 읽어서 내가 그 안에서 교훈을 잘 찾아내어서 내 인생을 바꾸어 나갈까라는 측면으로만 접근을 하게 된다면 우리는 아직까지 내 인생을 하늘로부터 뚫고 들어오는 하나님에 대해서는 생각하지 못하고 있는 겁니다. 사실 우리가 아침마다 말씀을 묵상하고 그리고 지속적으로 기도 가운데 우리를 드리고 그리고 예배 안으로 우리의 참 게으른 우리의 몸뚱아리를 밀어넣고 하는 이 모든 과정들이 결국 우리가 그 안에서 받기 원하는 것은 별것 아닌 것 같고 사람이 만든 것 같고 매일 진행되기 때문에 항상 거기에 진열되어 있는 진설병과 같이 별 특별할 것 없는 것 같아 보일지라도 거기에서 내가 무언가를 끌어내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그 일들이, 그 평범한 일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은혜가 영혼을 뚫고 우리의 삶 가운데로 들어오는 역할을 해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참으로 우리가 아침마다 기대하여야 하는 것이고, 이것이 참으로 주님의 말씀 앞에 나아갈 때마다 저희가 소망하여야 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생각하는 방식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만 이 말씀은 우리의 영혼을 정말로 폐부까지 찌르고 들어와서 날선 양날이 아주 예리하게 선 그 검과 같이 우리의 존재를 뚫고 들어와서 그 안에서 하나님께서 하셔야 하는 일을 하게 할 것입니다. 그래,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방식입니다. 우리가 다윗의 삶 가운데에서 그리고 우리의 삶 가운데에서 도대체 하나님은 어떻게 역사하시지? 라고 했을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눈을 정말 평범해 보이는, 매일 아침 그냥 펼치기만 하면 읽을 수 있는 말씀으로, 매 주일 그냥 가기만 하면 되는 예배로, 그리고 한 달에 한 번씩 우리가 누리게 되는 성찬으로 눈을 옮기게 하시는 겁니다. 그러면서 깨닫게 하시는 거죠. 나는 계속해서 너에게 은혜를 주고 있노라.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끊임이 없이 너의 삶 가운데서 일하고 있노라 라고 사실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계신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다른 곳에서 하나님께서 일하심을 구하거나 찾거나 하기보다 그 시작을 항상 주님의 말씀과 예배와 기도와 이런 정말 지극히 평범해 보이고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도 사실은 세상에 알 수 없는 영원의 세계와 있다 있게 해주는 그 연결고리가 되는 그 진설병과 같은 것들을 절대로 포기해서는 안 될 겁니다. 그래서 그것들이 실제로 다윗의 목숨을 살렸던 것처럼 그것이 우리의 인생을 살리는 것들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다윗이 이 가운데에서 골리앗의 검을 얻게 되었어요. 단순히 이 진설병을 가지고 자신의 목숨을 부지했을 뿐만 아니라 골리앗의 검을 얻게 됩니다. 골리앗의 검은 검 자체가 뛰어난 것도 있었습니다. 그렇죠? 3m 가까이 되는 사람이 휘둘러야 되는 검이니까요. 그리고 아주 좋은 어떤 그 금속으로 만들었었겠죠. 그 당시 철제로 만들었을 텐데. 그런데 이런 무기를 가지고 취하게 됐을 때에 다윗이 가지게 된 건 단지 좋은 무기 이상의 의미를 가진 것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실제로 이 골리앗의 검은 그 원수에게 속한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검이 그 주인을 떠났다라는 것은, 그 검이 그 주인을 떠났다라는 것은 결국 그 거인보다 더 강하신 분이 그것을 빼앗으셨기 때문에 가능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그 검 아래에 골리앗의 목이 날아갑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당신의 더 크신 능력으로 당신의 원수를 온전히 처단하실 것이다 라는 것을 골리앗의 검은 거기서 보여주고 있었어요. 그런데 그 일을 누가 대신하겠습니까? 그렇죠? 그 일을 누가 대신하겠습니까? 누가 그 의를 온전히 드러내겠습니까? 하나님의 의를. 하나님께서 어떤 분이시고 하나님의 능력이 어떤 분이시며 하나님의 공의가 얼마나 올바르고 하나님의 진리가 얼마나 밝은지를 누가 드러내겠습니까? 하나님께서 택하신 다윗이 그 검을 취함으로 하나님의 능력의 대행자와 같은 역할을 하게 되는 겁니다. 인간적인 눈에서는 다윗은 도망자였습니다. 인간적인 눈으로는 지금 엄청 불쌍해요. 왕궁에 있었으면 그거 조금 비굴하게 살면서 그냥 비위 맞추면서 살았으면 어쩌면 그냥 잘 먹고 잘 살았을지 모릅니다. 하나님 앞에서 정직했고 자신이 하는 일에 충실했던 다윗은 도망자의 신세가 되어버렸습니다. 왕궁에 있었다면 좋은 무기들 가지고 천부장으로서 떵떵거리면서 부하들의 존경을 받으면서 살 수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지금 군인에게 무기가 없다라는 것은 정말 엄청난 문제거든요. 그 상황 가운데에 처해 있습니다. 다윗의 지금 현 상태는 누가 봐도 너무나 초라하고 누가 봐도 영광스러운 것은 조금이라도 찾아볼 수 없는 그런 상태였습니다. 이 상황 가운데에서 정말 특별한 방식으로 하나님께서는 오히려 하나님의 뜻 안에 다윗이 있다는 것을 지금 보여주신 거예요. 내가 너를 먹이리라 라고 진설병을 통하여서 보여주시고, 내가 너의 힘이라, 너는 나의 일을 대행하는 자가 될 것이다 라고 골리앗의 검을 전달을 해주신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다윗의 존재를 사실은 도망자였던 그 아이덴티티를 하나님께서 당신의 계획 안에 선 자로서 완전히 탈바꿈해 주시는 것을 저희가 보게 됩니다. 세상 모든 사람들이 볼 때 그는 도망자였지만 하나님의 눈앞에서는 곧 왕이 될 하나님의 일을 대신하게 될 가장 중요한 주인공 중에 한 명이었습니다. 그리고 이런 다윗이 우리에게 보여주는 분은 사실은 예수님이셨습니다. 온전히 하나님의 그 일을 우리 가운데에서 다윗은 죄도 짓고 많이 이렇게 쓰러지고 무너졌지만 절대로 무너지지 않으며 모든 일을 완수하시고 하나님의 그 일을 온전히 우리 가운데서 행하셔서 우리로 하나님께로 가게 해주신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더 온전한 다윗으로서 우리 가운데 오셨습니다. 이것이 우리가 오늘 아침 진설병과 그리고 골리앗의 검을 통하여 일하시는 하나님을 통해서 저희가 보게 되는 바입니다. 이 시간 저희가 함께 기도할 때에는 좀 이런 하나님을 저희가 바랐으면 좋겠습니다.